예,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언제쯤 내 차례가 오는 걸까? 나도 한번 제대로 풀리는 해가 있긴 한 걸까? 그 답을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사십칠 세가 되시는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기운이 찾아옵니다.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원숭이가 불을 만나면 그 영리함이 빛을 발한다고요. 바로 이천이십육 년이 그 해입니다. 병오년의 뜨거운 화기가 여러분의 금기를 달구어 단단하게 벼려내는 해, 쉽게 말씀드리면 시련을 거쳐 진짜 값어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같은 천구백팔십 년생이라도 태어난 달에 따라 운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어떤 달은 재물이 폭발하듯 쏟아지고 어떤 달은 조금 조심해야 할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생월별 운세를 아주 자세하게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특히 본인 생월이 나올 때는 눈과 귀를 더 크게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운세를 볼 때는 작은 정성이라도 표해야 복이 온전히 따라온다고요. 예전에는 쌀 한 되, 달걀 몇 개라도 정성껏 내밀었던 게 바로 복채였습니다. 그 마음이 하늘에 닿아야 좋은 기운이 제대로 전해진다고 믿었던 거죠. 요즘 시대의 복채를 어떻게 드리냐고요. 바로 좋아요 하나, 구독 한 번이 현대판 복채입니다. 이 작은 정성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운을 활짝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서 복채 올려주세요. 그래야 오늘 들으시는 좋은 기운이 온전히 여러분 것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월을 남겨주세요. 저는 몇 월생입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이루고 싶은 소원도 함께 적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요, 옛날부터 소원은 입 밖으로 꺼내야 이루어진다고 했거든요. 마음속에만 담아두면 하늘이 모르지만 이렇게 글로 적어두면 그 소원이 우주에 새겨진다고 했습니다. 댓글 하나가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을 여는 첫 번째 행동이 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적어주세요. 제가 좋은 기운 함께 빌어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경신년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올해는 불의 기운이 여러분의 금 기운을 만나는 해입니다. 옛말에 쇠도 불에 달궈야 명검이 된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뜨겁고 힘들 수 있지만 그 과정을 거치면 비로소 진짜 가치가 드러난다는 뜻이에요. 바로 올 한 해가 그렇습니다. 시련처럼 보이는 것들이 사실은 여러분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올해 전반적으로 재물운이 매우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꾸준히 노력해온 분들에게는 그 노력의 대가가 제대로 돌아오는 해예요. 다만 생월에 따라 그 복이 터지는 시기와 방식이 다르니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십칠 세라는 나의 인생의 한복판에서 이제 진짜 결실을 거둘 때가 되었습니다.
올해 흐름만 잘 타시면 앞으로 십 년의 기반이 단단해지는 해가 될 거예요. 일월에 태어나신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 분들, 올해 정말 좋습니다. 재물운이 왕성하게 들어오는 해예요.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샘물이 끊이지 않듯 재물이 들어온다고요. 바로 올해 일월생 분들의 운이 그렇습니다. 수입이 꾸준하게 들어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예요. 하늘에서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성실하게 움직이면 그 행운이 전부 내 것이 되는 구조입니다. 특히 주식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올해는 투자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물론 무모하게 올인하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하지만 평소 관심을 두고 계셨던 투자처가 있다면 올해는 과감하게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운이 받쳐주고 있거든요. 이사나 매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움직이면 이익이 생기는 해입니다. 새로운 곳으로 터전을 옮기는 것이 오히려 복을 불러오는 행동이 되어 매매 역시 순조롭게 진행되니 그동안 미뤄왔던 부동산 관련 일이 있다면 올해 추진하셔도 좋습니다. 가정에도 좋은 기운이 감돕니다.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집안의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었다면 올해 모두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 가족 간의 오해가 있었다면 풀리고 갈등이 있었다면 화해하게 되는 흐름이에요. 건강은요, 전혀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컨디션이 좋고 원기가 왕성해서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체력이 됩니다. 올해는 건강 걱정 내려놓으시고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하셔도 됩니다. 일월생 분들, 올해는 여러분의 해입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 횡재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면 눈이 반짝반짝해지실 거예요. 횡재라는 게 뭐냐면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재물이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물론 로또에 당첨된다는 식의 막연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해오던 일, 관심을 가지고 있던 분야에서 생각보다 훨씬 큰 성과가 터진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올해는 생활의 여유가 생기고 작은 걱정이 줄어듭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신감을 가지세요. 계획한 대로 밀고 나가면 성과가 따라옵니다. 머뭇거리지 마시고 확신을 가지고 실행에 옮기세요. 올해는 그런 과감함이 복을 부르는 해거든요. 주식 투자도 좋은 흐름입니다. 상승세를 타고 있으니 적절한 타이밍에 투자하시면 이익을 보실 수 있어요. 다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적정선에서 정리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이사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세요. 가족 모두 마음에 드는 곳이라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매매도 마찬가지예요. 생각보다 쉽게 성사되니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올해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과 갈등이 생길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작은 오해가 큰 불화로 번질 수 있으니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신경을 써주세요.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보다는 기존의 소중한 관계를 잘 지키는 데 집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은 매우 양호합니다. 계획한 일을 마음 놓고 추진해도 될 만큼 체력이 뒷받침되니 걱정하지 마세요. 삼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 재물이 가득 쌓여가는 운세입니다. 옛말에 곳간에 곡식이 차오르듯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바로 올해 삼월생 분들의 재물운이 그렇습니다. 금전적으로 여유로워지니 마음도 편안해지는 해예요. 그동안 돈 때문에 걱정했던 일들, 경제적인 압박감이 있었다면 올해는 한결 수월해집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고 함께 일을 도모하면 큰 이익이 따릅니다. 혼자 모든 것을 결정하기보다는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협력하세요. 그게 올해 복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도 좋은 흐름입니다. 급격한 폭락만 없다면 생각한 만큼 큰 이익을 보실 수 있어요. 물론 시장 상황을 주시하면서 현명하게 대응하시는 건 기본이겠죠. 이사의 때가 왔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도 순조롭고 매매 역시 큰 이익을 얻으며 쉽게 성사됩니다. 부동산 관련해서 그동안 망설였던 일이 있다면 올해 과감하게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게 있어요. 올해 여행 중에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꼭 연애 상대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업 파트너가 될 수도 있고 평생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의 인생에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 올해는 기회가 되시면 여행을 다녀보세요. 건강은 매우 좋습니다. 혹시 오래된 질병으로 고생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올해 빠르게 회복되는 기운이 있어요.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삼월생 분들, 올해는 마음껏 펼쳐나가셔도 됩니다. 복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사월에 태어나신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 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올해는 조금 조심해야 하는 해입니다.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들어오는 폭보다 새어나가는 폭을 먼저 막아야 한다고요. 바로 올해 사월생 분들의 운이 그렇습니다. 재물이 들어오기는 해요. 그런데 문제는 나가는 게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수입을 늘리는 것보다 지출을 줄이는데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게 있어요. 다른 사람 말을 너무 쉽게 믿으면 안 됩니다. 누군가 좋은 투자처가 있다, 이거 하면 돈 번다, 이런 말에 솔깃해서 금전거래를 하시면 손해를 보실 수 있어요. 올해는 남의 말을 가려 듣거나 아예 귀를 닫아두시는 게 현명합니다. 냉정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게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주식 투자는 삼가시는 게 최선입니다. 시기가 좋지 않아서 주가가 폭락할 수 있는 기운이 있거든요. 올해는 투자보다는 저축, 확장보다는 유지에 집중하세요. 때를 기다리는 것도 전략입니다. 이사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경제적으로 불안정한 흐름이 있으니 급하게 옮기시기보다는 다음 기회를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매매 역시 때가 아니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좋은 기회는 반드시 다시 옵니다. 한 가지 더 조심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작은 실수에서 시작된 사소한 시비가 큰 소송으로 번질 수 있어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예상치 못한 문제로 커질 수 있으니 올해는 특히 신중하게 처신하세요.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과의 관계도 사소한 일로 틀어질 수 있으니 감정 조절에 신경 쓰시고요. 건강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마세요. 별것 아니라고 넘겼던 작은 질병이 합병증으로 발전할 수 있거든요. 몸에 이상 신호가 오면 바로바로 점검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월생 분들, 올해는 수비의 해라고 생각하세요. 잘 지키면 내년에 더 크게 도약할 수 있습니다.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 정말 좋습니다. 하는 일마다 성공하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옛말에 순풍에 돛단 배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바로 올해 오월생 분들의 운세가 그렇습니다. 일이 술술 풀리고 사업이 확장되고 거기에 귀인의 도움까지 받게 되니 재물이 풍족해지면서 명예까지 얻게 됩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을까요? 지금 하시는 일을 확장하셔도 좋고 아예 새로운 일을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어느 쪽이든 올해는 성공의 기운이 함께합니다. 그동안 준비해왔던 것들이 있다면 올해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세요. 망설이다가 시기를 놓치면 아깝습니다. 주식 투자도 성과가 있는 해입니다. 투자한 것에 대한 결실이 나타나니 그동안 묵혀두었던 종목이 있다면 기대해 보셔도 좋아요. 이사도 좋은 흐름입니다. 지금보다 더 큰 집으로 더 좋은 환경으로 확장하여 이사하는 기쁨이 있어요. 매매로도 큰 이득을 보시니 부동산 관련해서 움직이시려는 분들은 올해가 적기입니다. 혹시 시비나 구설수로 마음 졸이셨던 일이 있으신가요? 올해는 자연스럽게 해결되니 더 이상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간이 해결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다만 한 가지 알아두실 게 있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는 조금 어려운 흐름이에요. 하지만 기존에 맺어놓은 친밀한 관계에서는 큰 성과나 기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새 사람을 찾기보다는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집중하세요. 거기서 복이 나옵니다. 건강은 매우 좋습니다. 근심 걱정 전혀 없이 하고 싶은 일에 올인하셔도 될 만큼 체력이 뒷받침됩니다. 오월생 분들, 올해는 확장의 해입니다. 움츠리지 마시고 크게 펼쳐나가세요. 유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 금전운이 좋습니다. 재물이 줄어들지 않고 차곡차곡 쌓여가는 해예요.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한 우물을 파야 물이 난다고요. 바로 올해 유월생 분들에게 드리는 조언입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세요. 이것저것 손대지 마시고 특히 투기성 강한 것에는 손대지 마세요. 한 길만 꾸준히 가시면 반드시 이익이 따릅니다. 주식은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무조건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 주변 상황을 잘 살피면서 시장 흐름을 읽으면서 투자하시면 됩니다.
감으로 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분석하고 움직이세요. 이사는 올해 매우 좋습니다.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이익이 커지는 흐름이에요. 새로운 곳으로 옮기는 것이 복을 불러오니 이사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올해 실행하세요. 그리고 오랫동안 골칫거리였던 매매가 있다면 올해 의외로 손쉽게 성사됩니다. 막혀있던 것이 뚫리는 기운이 있어요. 소송 관련해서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문제가 생기더라도 별일 없이 곧 해결되는 흐름이에요. 대인관계에서는 한 가지 기억해두세요. 진심을 담아 배려하고 도움을 주시면 상대방이 크게 감동합니다. 그 진심이 나중에 여러분에게 복으로 돌아와요. 하지만 순간적인 이익을 위해서 계산적으로 행동하시면 오히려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올해는 진심이 통하는 해예요. 진심으로 대하세요. 건강은 원기왕성합니다. 크게 걱정하실 것 없이 하시고 싶은 일에 집중하셔도 됩니다. 유월생 분들, 올해는 집중과 진심이 키워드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 금전운이 최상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재물운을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옛말에 구하면 얻고 두드리면 열린다고 했잖아요. 올해 칠월생 분들이 딱 그렇습니다. 얻고자 하면 얻고 구하고자 하면 재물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좋은 게 있어요. 작은 것으로 큰 것을 바꾸는 운입니다. 노력한 것보다 더 큰 이익을 얻으시게 되니 쉽게 말하면 투자 대비 수익률이 아주 높은 해라는 뜻이에요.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때가 없을 만큼 투자한 대로 이익이 따라옵니다. 물론 기본적인 공부와 분석은 하셔야겠지만 올해는 운이 확실히 받쳐주고 있어요. 이사도 기쁨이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큰 집으로 옮기는 경사가 있어요. 주거 환경이 업그레이드 되는 해입니다. 매매도 좋은 가격에 쉽게 이루어지고 이득 또한 크니 부동산 관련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셔도 됩니다. 소송이나 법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걱정 놓으세요. 우연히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서 유리한 쪽으로 일이 풀리게 됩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귀인이 나타나는 거예요. 다만 가정에 관해서는 한 가지 알아두실 게 있습니다. 올해 가정에 어려운 고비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 고비를 극복하시게 됩니다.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가족과 함께 이겨내면 오히려 그 이후에 더 단단해지는 기운이 있어요. 건강에 대해서는 한 말씀 드려야겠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합니다. 지금 괜찮다고 과신하시면 안 돼요. 평소에 관리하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세요. 올해는 건강을 챙기는 습관을 들이는 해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칠월생 분들, 올해는 재물 대박의 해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팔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 금전적으로 전혀 궁색하지 않은 한 해가 됩니다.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꾸준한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고요. 올해 팔월생 분들의 재물운이 그렇습니다. 화려하게 한 방에 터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대신 수입이 끊이지 않고 꾸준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가끔 예상치 못한 큰 재물이 생기기도 해요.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시고 끈기 있게 노력하세요. 그게 올해 복을 받는 방법입니다. 도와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귀인이 나타나서 여러분을 밀어주는 기운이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헛된 욕심을 버리셔야 해요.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복을 막습니다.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꾸준히 노력할 때 사업도 순조롭고 재물도 따라옵니다. 주식 투자는 이익을 볼 때가 있어요. 그때 과감하게 정리하시면 손해 없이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욕심 부려서 더 가지려고 하다가 타이밍을 놓치시면 안 돼요. 적당한 선에서 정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사는 가족과 충분히 합의하신다면 어느 곳으로 옮기셔도 좋습니다. 가족 모두의 의견을 모아서 결정하시면 순조롭게 진행될 거예요. 매매는 약간의 어려움이 따르긴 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성사되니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 늦어지더라도 끝까지 밀고 나가시면 됩니다. 소송이 있으신 분들은 이기고 지는 것이 노력에 달려 있어요. 올해는 그냥 운에 맡기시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노력하시는 만큼 결과가 달라집니다. 가족관계는 올해 매우 좋아집니다. 가족 간의 정이 깊어지고 혹시 끊어졌던 인연이 있다면 다시 이어지는 기운이 있어요. 소원했던 가족과 화해하거나 오랫동안 연락 없던 사람과 다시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올해 한 번쯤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아무 증상이 없더라도 미리 점검해 두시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팔월생 분들, 올해는 꾸준함과 겸손이 복을 부르는 해입니다. 기억하세요. 구월에 태어나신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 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조금 힘든 흐름이 있어요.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밀물이 있으면 썰물도 있는 법이라고요. 올해 구월생 분들이 그런 시기를 지나고 계십니다. 수입은 어느 정도 들어오긴 해요. 문제는 들어온 것보다 나가는 게 더 많다는 겁니다. 돈이 손에 쥐어지는 듯 하다가도 어느새 빠져나가 있으니 답답하실 수 있어요. 더 속상한 건 이거예요. 평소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마저 모르는 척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내가 베푼 것에 비해 돌아오는 게 없으니 서운하고 허탈한 마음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감정적으로 대응하시면 일이 더 꼬입니다. 올해는 기대를 내려놓으시고 담담하게 지나가시는 게 좋아요. 진행하던 일들이 자꾸만 꼬여간다면 확장보다는 축소를 선택하세요. 지금은 크게 벌리실 때가 아닙니다. 가진 것을 지키는 데 집중하시고 투자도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현명합니다. 때가 아닐 때 무리하면 손해만 커져요. 그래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사는 약간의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이 있어요. 과정이 순탄치는 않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곳으로 옮기시게 됩니다. 매매도 큰 손해 없이 계약이 이루어지니 부동산 관련 일은 추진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소송은 피하셔야 합니다. 올해 법적인 문제가 생기면 복잡하게 꼬여서 승소하기가 어려워요. 가능하면 법적 분쟁이 생기기 전에 원만하게 해결하시는 게 최선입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주의가 필요해요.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 사이에서 복잡한 갈등이 생길 수 있고 자칫 부적절한 관계로 인해 소문이나 오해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감정을 함부로 드러내지 마시고 신중하게 처신하세요. 말과 행동을 아끼는 게 올해 여러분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건강은 피로가 쌓여있는 상태예요. 당분간은 무리하지 마시고 충분히 쉬면서 재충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구월생 분들, 올해는 참고 기다리는 해입니다. 이 시기만 잘 넘기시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옵니다. 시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 정말 좋습니다. 재물이 가득 쌓여가는 운세예요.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복은 돌고 돈다고요. 그동안 여러분이 쌓아온 것들이 올해 비로소 결실을 맺습니다. 금전적으로 여유로워지니 마음에도 여유가 생기고 그동안 돈 때문에 미뤄왔던 일들을 하나씩 해나가실 수 있게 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는 특히 좋은 해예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세요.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을 도모하시면 큰 이익이 따릅니다. 협력이 복을 부르는 해입니다. 똑불장군처럼 혼자 다 하려고 하시면 오히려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주식 투자도 좋은 흐름입니다. 급격한 폭락만 없다면 생각한 만큼 큰 이익을 보실 수 있어요. 물론 시장 상황은 늘 주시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올해는 운이 함께하니 평소보다 과감하게 움직이셔도 됩니다. 이사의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옮기셔도 순조로워요. 동쪽이든 서쪽이든 남쪽이든 북쪽이든 가고 싶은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매매도 매우 큰 이익을 얻으며 쉽게 성사되니 부동산 관련 일은 올해 적극 추진하세요. 법적인 문제나 소송으로 걱정하셨던 분들 계신가요? 올해는 소송이 발생하지 않고 과거에 있었던 소송도 반드시 해결됩니다. 그동안 마음 졸이셨던 일들이 말끔히 정리되는 해예요. 그리고 재미있는 기운이 있어요. 올해 여행 중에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업 파트너가 될 수도 있고 평생 함께할 친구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떤 형태로든 여러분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기회가 되시면 여행을 다녀오세요. 건강은 매우 좋습니다. 오래된 질병으로 고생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올해 빠르게 회복되는 기운이 있어요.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시월생 분들, 올해는 여러분의 해입니다. 마음껏 누리세요. 십일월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는 지혜롭게 움직이시면 좋은 결과가 따르는 해입니다. 옛말에 조심하는 자에게 복이 온다고 했어요. 올해 십일월생 분들에게 딱 맞는 말씀입니다. 한 가지만 조심하시면 돼요. 돈거래와 보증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달라는 부탁에는 신중하셔야 합니다.
이것만 조심하시면 마음의 여유와 금전의 여유가 함께 찾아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는 운수대통의 해예요. 경영하시는 일이 잘 되어서 많은 이익이 생깁니다. 그동안 힘들게 버텨오셨던 분들도 올해는 한숨 돌리실 수 있어요. 사업이 안정 궤도에 오르는 기운이 있습니다. 투자에 대해서는 이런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당장 투자하지 마시고 때를 기다리세요. 올해는 성급하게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적절한 시기에 투자하시면 많은 이익을 보실 수 있어요. 인내심을 가지세요. 기다림도 투자의 일부입니다. 이사는 무리하게 진행하시면 손해를 봅니다. 마음이 급하시더라도 순리대로 진행하세요. 억지로 밀어붙이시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순조롭게 이루어져요. 오랫동안 끌어오시던 소송이 있으신가요? 올해 드디어 쉽게 해결됩니다. 그동안 마음고생 많으셨을 텐데 이제 놓으셔도 됩니다. 법적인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실 수 있어요. 대인관계는 올해 매우 좋아집니다. 관계운의 흐름이 상승하는 시기예요. 새로운 친분이나 협력관계가 탄탄하게 자리 잡습니다. 사람 복이 들어오는 해니까 적극적으로 인맥을 넓혀보세요. 좋은 사람들이 여러분 곁으로 모여듭니다. 건강은 양호한 편입니다. 다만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들은 건강이 악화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 건강도 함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십일월생 분들, 올해는 신중함이 복을 부르는 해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십이월에 태어나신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 분들, 올해 꾸준함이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성실한 농부에게는 반드시 수확이 있다고요. 올해 십이월생 분들의 운이 그렇습니다. 노력하시는 만큼 수입이 꾸준하게 들어오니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어요. 화려하게 한 방에 터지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안정적으로 쌓여가는 재물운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시는 거예요. 심사숙고해서 목표를 정하시고 그 목표를 향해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세요. 작은 이익이라도 차곡차곡 모이면 큰 재산이 됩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한 걸음씩 나아가시면 됩니다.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께도 좋은 소식이에요. 큰 이변만 없다면 상당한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장 상황을 잘 살피시면서 현명하게 투자하시면 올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이사는 어느 곳으로 가셔도 좋습니다. 방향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안심하고 원하시는 곳으로 이사하세요. 계획했던 매매도 모두 쉽게 이루어지고 이익이 생기니 부동산 관련 일은 올해 적극 추진하셔도 됩니다. 그동안 덕을 베풀어 오신 분들께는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소송이 있더라도 쉽게 해결되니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평소에 쌓아온 선행이 올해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인과응보라는 말이 있잖아요. 선한 일을 하신 분들께는 선한 결과가 돌아옵니다. 가족과 지인과의 관계도 올해 더욱 돈독해집니다.
기존 관계가 깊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새로운 인연도 신뢰할 수 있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어 사람 복이 들어오는 해니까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건강은 가족 모두 좋은 편입니다. 다만 한 번쯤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아무 이상 없더라도 미리 점검해 두시면 마음이 편해지니까요. 예방이 최선입니다. 십이월생 분들, 올해는 성실함이 보상받는 해입니다. 묵묵히 걸어오신 길이 빛을 발합니다. 정석철학관과 함께해 주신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여기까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생활별 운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올해 마흔일곱 세가 되시는 여러분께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이 여러분의 금 기운을 만나는 해입니다. 처음에는 뜨겁고 힘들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 더 단단하고 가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시게 됩니다. 쇠도 불에 달궈야 명검이 되는 법이에요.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특히 꾸준히 노력해온 분들에게는 그 노력의 대가가 제대로 돌아오는 해예요. 다만 생활에 따라 조심해야 할 시기도 있으니 오늘 말씀드린 내용 잘 기억해 두시고 현명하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기운은 키우시고 주의해야 할 기운은 미리 대비하세요. 운을 안다는 것은 피하라는 게 아니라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알고 대비하시면 위기도 기회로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른 생년 운세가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 중에 다른 생년이신 분들 계시면 해당 영상도 꼭 찾아보시라고 알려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활과 이천이십육 년 소원도 남겨주세요. 함께 좋은 기운 나누고 싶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 동안 하시는 일마다 좋은 결과 있으시고 가정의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정석철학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